코로나19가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이 돼서 지금 전부 비상사태에 돌입한 것 같습니다. 오늘 강릉에도 의심 환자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지금 오후쯤 돼야 뭐 판명이 된다네요. 그래서 강릉에도 지금 긴장 상태고, 강원도 쪽에 춘천, 삼척, 속초 뭐 이렇게 발병됐네요. 저는 사실 강릉에 있는 모 병원의 집사람이 허리를 다쳐서 지금 한 달 반, 약 두 달 가까이 지금 간병을 하고 있는데 저도 좀 쉬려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단 요즘 계속 섭취하고 있는 것은 파, 그 다음에 양파 종류를 지금 계속 섭취하고 있습니다. 단지 지금 현재 조리 쪽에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양파 껍질과 일부, 그러니까 깨끗한 부분은 썰어서 지금 뭐 고추장이나 된장에 찍어 먹으면 되고요. 계속 먹고 있어요. 혹시나 사람이 어려운 일이 발생이 되면 생각이 나는 거죠. 평소에 먹지 않던 음식도 먹게 되고요. 그리고 껍질하고 일부 버리는 것을 아까워서 냄비에 넣어서 지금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 끓이고 있는 상태에서 뚜껑 쪽으로 이렇게 열기가 분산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안개처럼 이렇게 따뜻한 것이 품어 나오죠. 근데 이것을 결국은 코로 들이마셔서 폐 쪽으로 청소를 하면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십니다. 보십시오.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마시면서 얼굴 부위에도 양파에 대한 성분이 스며듦으로 인해서 얼굴도 깨끗해질 뿐만 아니라 피부도 호흡기를 통해서 식도 쪽에 그 가래나 기침으로 인해서의 발병되는 각종 바이러스가 좀 제거되지 않겠느냐. 그 다음 폐로 들어가는 호흡기질의 이러한 정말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몸이 좋으니까. 그래서 양파가 요즘 한 2,000 얼마나 안에 가격으로 가네요. 한 자루에 조그맣게. 그래서 양파를 될 수 있으면은 사서 드시고 그 껍질과 일부 부분을 끓이면서 이렇게 하루에 몇 차례씩 얼굴 부위와 호흡기 부분 코로 들이마신다면 굉장히 좋은 코로나를 방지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될 수 있으면은 운집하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운집하는 그런 그 교회나 각종 마트, 기타 지역에 될 수 있으면은 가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몸 관리를 잘 하셔서 이 대란, 코로나 대란, 이 대란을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우한 폐렴 정말 무섭습니다. 치사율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가족 전체가 죽음으로 몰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아직도 마스크를 끼지 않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있는데 이건 안 되죠. 그래서 마스크를 끼면 자기 개인도 보호하고 또는 이웃 사람도 보호하기 때문에 그 마스크를 꼭 끼고 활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현재 양파 껍질과 양파 일부분이 지금 찜솥에 넣어서 물을 조금 부은 상태에서 이렇게 발생되도록 만들어서 호흡을 굉장히 기분 좋게 하고 있습니다. 냄새도 좋고요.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생채는 썰어서 식사의 대용으로 매 식대마다 양파를 찍어 먹고 있습니다. 그 외에 마늘, 기타 이런 종류를 굉장히 섭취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싼 값에 살 수가 있고요. 지금 감기나 기타 이런 폐질환에 대해서 굉장히 그 위쪽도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 양파나 기타 마늘, 파 이런 종류로 인해서 굉장히 잡스러운 그러한 기생충이나 기타 등등 이렇게 몸에서 우리는 몸을 도와주는 것도 있지만 몸을 해롭게 하는 각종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입니다. 이건 의학적으로 뭐 판명된 건 아니고 될 수 있으면은 제가 옆에 있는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서 이걸 좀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걸 좋은 아이디어를 있으면은 저한테 제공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